아파트 거래 관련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매의 눈입니다. 세종특별자치시 아파트 대상으로 최근 한 달간 거래된 실거래 건수 중 최고가 대비 하락률 상위 아파트 리스트를 알려드립니다. 거래 내역은 실제 거래된 내역을 기준으로 하였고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 세종특별자치시 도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도램 일 단지 용진스타클래스 일 차 육 층 서른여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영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년 팔월 최고가 팔 점 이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 세종특별자치시 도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도램 십 단지 호반베르디움 호반시티 삼 층 서른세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칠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오월 최고가 구 점 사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 세종특별자치시 고운동에 위치하고 있는 가락 십오 단지 중흥 S클래스 파크뷰 십일 층 스물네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삼 점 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년 십일월 최고가 오 점 일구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 세종특별자치시 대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해들 이 단지 베아채 삼 층 스물아홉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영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년 십이월 최고가 팔 점 사칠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십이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중림리에 위치하고 있는 자이 서른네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이 점 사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일월 최고가 사 점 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구 위 세종특별자치시 새롬동에 위치하고 있는 새뜸 십이 단지 에미지 일 층 스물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이월 최고가 칠 점 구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팔 위 세종특별자치시 아름동에 위치하고 있는 범지기 삼 단지 중흥 S클래스 에듀하이 십삼 층 서른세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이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년 시월 최고가 칠 점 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칠 위 세종특별자치시 보람동에 위치하고 있는 호려울마을 삼 단지 칠 층 스물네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육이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이월 최고가 칠 점 팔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육 위 세종특별자치시 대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해들 이 단지 베아채 삼 층 스물아홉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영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 년 십이월 최고가 팔 점 사칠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오 위 세종특별자치시 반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수루베마을 일 단지 이십 층 서른아홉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칠 점 칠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삼월 최고가 십삼 점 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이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사 위 세종특별자치시 한솔동에 위치하고 있는 첫마을 육 단지 힐스테이트 사 층 서른세 평으로 이십오 년 일월 사 점 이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년 시월 최고가 칠 점 사팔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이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삼 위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중림리에 위치하고 있는 자이 십삼 층 마흔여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삼 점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사월 최고가 오 점 칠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이 위 세종특별자치시 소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세종중흥 S클래스 리버뷰 십삼 층 서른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칠 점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이월 최고가 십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일 위 세종특별자치시 보람동에 위치하고 있는 호려울 십 단지 중흥 S클래스 리버뷰 이 차 십삼 층 서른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육 점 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삼월 최고가 십일 점 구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 위 세종특별자치시 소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세샘 육 단지 한신더휴 펜타힐스 이 층 스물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삼 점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이월 최고가 육 점 이팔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구 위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침산리에 위치하고 있는 욱일 십이 층 스물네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일 점 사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오월 최고가 이 점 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팔 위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침산리에 위치하고 있는 욱일 삼 층 서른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이 점 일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가 삼 점 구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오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칠 위 세종특별자치시 아름동에 위치하고 있는 범지기 삼 단지 중흥 S클래스 에듀하이 이 층 서른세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년 시월 최고가 칠 점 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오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육 위 세종특별자치시 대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해들 육 단지 이편한 세상 세종리버파크 십삼 층 서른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일월 칠 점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 년 팔월 최고가 십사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칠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오 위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죽림리에 위치하고 있는 자이 팔 층 서른두 평으로 이십오 년 일월 이 점 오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십이월 최고가 사 점 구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팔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사 위 세종특별자치시 한솔동에 위치하고 있는 첫마을 사단지 푸르지오 일 층 스물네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이 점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일월 최고가 오 점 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오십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삼 위 세종특별자치시 금남면 용포리에 위치하고 있는 금남두진리버빌 구 층 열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일 점 삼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삼월 최고가 이 점 칠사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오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 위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죽림리에 위치하고 있는 자이 일 층 서른두 평으로 이십오 년 일월 이 점 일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십이월 최고가 사 점 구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오십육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일 위 세종특별자치시 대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해들 육 단지 이편한 세상 세종리버파크 십팔 층 서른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육 점 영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년 팔월 최고가 십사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오십칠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